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시인이 찬양하는 하나님은 온 땅의 주권자이십니다. 그리고 심판하시는 재판장으로서 정한 때가 되면 세상이 행한 대로 온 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자신의 권력을 절대화하며 쉽게 교만에 빠집니다. 오직 진정한 힘과 권세는 하나님께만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뻣뻣하게 목을 세우며 교만해집니다. 그런 교만을 빨리 꺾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높이시고 낮추시는 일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유일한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오만한 자를 꺾으시고 겸손한 자를 높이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끝까지 오만함을 꺾지 않는 자에게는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며 심판하실 것입니다. 반면에 때가 되면 겸손하고 진실한 의인은 높여 주실 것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심판이 있음을 깊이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의 욕심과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그러한 경건한 성도가 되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온 땅과 인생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욕심과 또 세상의 원리에 빠져있지 않게 도와주시고 늘 깨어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동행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